나이지리아에서 주유소, 체육관도 운영억원대 자산가 자신이 경영하는 주유소에서 차에 기름을 넣어주고 있는 아메드 무사. 아메드 무사 인스타그램 캡처, 서울 연합뉴스, 이영호 기자. 꿈을 주유한다. 이십. 십팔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두 골을 터뜨린 나이지리아 축구대표팀의 간판 공격수 아메드 무사, 이십육, 레스터시티, 는 재산이 천삼백육십만 파운드, 약 이백억 원에 달하는 나이지리아에서 손꼽히는 갑부 축구 선수다. 그런 무사의 또 다른 직업이 주유소와 체육관 사장님인 것으로 알려져 눈길을 끈다. 영국 일간지 더선은 이십칠 일 한국 시간 무사는 주유소 사업으로 현금을 걷어들이는 돈 버는 기계 라며 재산이 천삼백육십만 파운드에 달하는 나이지리아 부자 축구 선수 가운데 한 명이라고 전했다. 무사는 지난 이십삼 일 한국 시간 러시아 볼고그라드의 볼고그라드 아레나에서 열린 아이슬란드와 러시아 월드컵 조별리그 D조 이 차전에서 후반전에 혼자서 두 골을 터뜨려 나이지리아의 이 승리를 이끌었다. 이로써 무사는 이천십사 년 브라질 대회에 이어 두 대회 연속 멀티골을 작성하며 자신의 월드컵 통산 득점을 네 골로 늘렸다. 아쉽게도 나이지리아는 이십칠 일 펼쳐진 아르헨티나와 조별리그 삼 차전에서 일로 패해 조별리그 탈락을 맛봤고 러시아 월드컵에서 무사의 득점 행진은 결국 멈췄다. 나이지리아 U대표와 U대표까지 모두 경험한 무사는 열여덟 살이던 이천십 년부터 성인 대표팀에 소집돼 주축 공격수로 활약하며 A매치 칠십오 경기에서 열다섯 골을 넣었다. 러시아 프리미어리그 씨에스케이에이 모스크바에서 주로 활약한 무사는 이천십육 시즌 무려 천육백육십만 파운드, 약 이백사십오억 원의 이적료를 발생하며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레스터시티로 이적했고 지난 시즌에는 다시 씨에스케이에이 모스크바에서 임대로 뛰었다. 유럽 무대에서 성공한 무사는 고향인 나이지리아에서 부업을 시작했고 그해 사업 아이템은 체육관과 주유소였다. 지난해 유월 아메드 무사 스포츠 앤 피트니스 센터를 개장한 무사는 지난해 시월에는 나이지리아 북부 카노주의 지진 위에 있는 주유소를 인수했다. 주유소 사장님 명함을 단 무사는 직접 손님들의 차에 주유하는 장면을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올리기도 했다. 혼 구십 와이너, 코, 케야.